정말 으리으리한 회복력이다. 만약이지만 빠른 복귀도 가능한 것이 아니냐? 이의리는 2024년 6월 팔꿈치 내측 측부인대 재건술, 일명 토미존 수술과 뼈조각 제거술을 받으며 시즌을 조기에 마감했고, 시즌 준비와 재활을 병행하기 위하여 이의리는 이범호 감독의 판단하에 스프링 캠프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아의 미국 어바인 공식 훈련이 시작된 1월 25일 이 훈련 첫날에 이의리의 이름이 불펜 피칭조에 포함이 되었고, 지난 1일 2차에 이어 4일 세 번째 투구에서는 60개의 피칭을 선보여 2025 시즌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동료 선수들도 깜짝 놀라며 조기 복귀가 가능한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하는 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이의리의 현재 몸 상태와 빠른 회복으로 인하여 실전 복귀가 언제일까에 대하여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의리는 언제쯤 복귀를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팔꿈치 내측 측부인대 재건술, 일명 토미존 수술을 받은 투수들은 보통 8에서 10개월 차에 캐치볼을 시작하고 10에서 12개월 차에 불펜 피칭을 소화한 뒤 실전 등판까지 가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전력으로 투구한 것은 아니지만 이의리는 이미 2025년 2월 초 스프링 캠프 기간 중에 불펜 피칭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재활훈련과 병행을 하면서 2025 시즌 6월 복귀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데요. 미국 어바인 스프링 캠프에서 보여준 이의리의 피칭은 주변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의리는 지난 2024년 6월 20일 일본 요코하마 미나미 병원에서 수술을 할 때만 하더라도 2025 시즌 후반기를 목표로 재활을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빠른 재활로 6월 복귀를 목표로 스프링 캠프에 참가를 했죠. 그리고 스프링 캠프 기간 중 단계별 피칭을 진행하며 투구수와 강도를 점진적으로 높이는 훈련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으로 토미존 수술 후 이 정도 단계까지 빠르게 진행되는 것은 이례적인 상황이죠. 이의리의 투구를 지켜보던 코칭 스태프들과 동료 투수인 양현종, 황동하, 김태형 등 모두를 놀라게 한 상황인데요. 그러나 이의리의 빠른 회복에도 불구하고 시즌 개막에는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직 젊은 선수이고 빠르게 회복 중이지만 수술 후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리한 출전은 불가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빠른 회복의 이유는 이의리 본인이 부상 증세를 느끼자마자 구단과 면담을 진행한 후 빠르게 수술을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보통 시즌 중 통증을 느끼는 많은 선수들은 팔꿈치 통증을 참고 던지다가 상태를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지만 구단의 판단은 현재의 성적보다는 선수의 장기적인 커리어를 우선시하여 빠른 결단을 내리며 이의리를 설득하여 수술을 결단했습니다. 또한 젊은 선수이기에 회복이 빠르며 체계적으로 팔꿈치 근력 강화 및 회복 속도를 높이기 위한 맞춤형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고, 단순히 팔꿈치 회복뿐만 아니라 전신 근력 및 피칭 밸런스를 유지하는 훈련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팔꿈치 외에 몸 전체의 컨디션을 잃지 않으며 복귀 준비를 원활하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토미존 수술 후 투수들은 팔꿈치 상태를 지켜보며 점진적으로 투구를 재개하는데 이의리는 이미 스프링 캠프에서 1회당 최소 25구, 3차에서는 69까지 던지며 정상적인 투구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온 것으로 보이죠. 이는 단순히 회복이 빠르다는 것을 넘어서 실전 감각 회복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의 재활 상태라면 이의리는 2025년 6월 전에는 무난하게 복귀가 가능할 전망인데요. 투구 후 그때마다 팔꿈치 상태를 확인해봐야 하겠지만 몸 상태가 긍정적이다면 전반기 내에도 복귀가 가능할 수도 있죠. 프로리그가 체력적으로 부침이 있을 시기가 분명 있기에 체력 싸움이 시작되는 여름 시즌에 맞춰 복귀한다면 분명 기아 선발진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의리가 복귀할 때까지 기아의 선발 로테이션이 변화가 있을 수 있겠지만 현재는 제임스 네일, 애덤 올러, 양현종, 윤영철은 고정이며 마지막 5선발 한자리를 위하여 황동하, 김도현 그리고 신인 김태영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기아 선발진의 대체 요원마저 depth가 탄탄하기에 충분히 시즌을 운영할 수 있지만 이의리의 복귀는 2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는 기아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조커카드이죠. 현재도 2024 시즌에 통합 우승을 차지하며 강한 전력을 자랑하지만 조상우까지 영입을 하면서 2연속 우승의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의리는 2022년과 2023년에 2년 연속 10승을 기록하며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던 투수인데요. 2022년 29경기 154이닝에 나서 10승 10패 평균 자책점 3.84를 기록했고 2023년에는 28경기 131.2이닝에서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96을 기록했죠. 데뷔 첫 해부터 19경기에 나와 94.2이닝을 던지며 4승 5패 평균 자책점 3.62를 기록하면서 롯데 자이언츠의 최준용을 제치고 신인왕까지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12월 구단 공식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근황을 전한 이의리는 복귀전에서 155km짜리 초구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것이 목표라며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다시 부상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따뜻한 곳에서 연습하고 준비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다. 추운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따뜻한 곳에서 투구를 하고 한국에 돌아온 뒤 투구수를 끌어올리는 시간을 갖다 보면 시즌 준비가 되지 않을까 싶다고 전했죠. 하지만 이의리의 재활 상황을 살펴본 이범호 감독은 스프링 캠프에서 불펜 피칭을 허가하면서 엄청난 회복력을 인정한 상태입니다. 2025 시즌이 끝나면 양현종, 조상우, 박찬호, 최원준이 한꺼번에 FA로 풀릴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범호 감독은 2025년 현재의 최상의 전력으로 2연속 우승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의리가 스프링 캠프 기간 동안 많은 투구를 하고 있지만 아직 구속을 측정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단계가 아니기에 이의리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면서 훈련 강도를 조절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구단의 체계적인 재활 시스템과 이의리의 놀라운 회복력이 맞물려 시너지 효과를 내는 모습입니다. 무리하면서까지 이의리를 빠르게 복귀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기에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천천히 등판을 시킬 예정인데요. 이범호 감독도 복귀 시점부터 무리한 선발이 아니라 팀에 여유가 있다면 중간 계투부터 시작하면서 서서히 실전 감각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의리가 건강하게 복귀한다면 기아의 선발진은 더욱 강력해질 전망이며 팀의 2연패 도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과연 이의리는 목표대로 155km의 초구 강속구를 던지며 성공적으로 복귀할 수 있을까요? 팬 여러분도 이의리의 성공적인 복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